안녕하세요 여러분, 반디입니다. 오늘 반디가 소개해드릴 곤충의 이름은 바로 딱정벌레 종류인데요. 딱정벌레는 실제로 전세계에 서식하는 곤충 종 중 30%를 차지하고 있을 만큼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딱정벌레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모르시고 계시고, 딱정벌레라고 하면 바퀴벌레와 같이 징그러운 존재로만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반디가 여러분들에게 딱정벌레의 매력을 아주 자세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반디가 소개해드릴 딱정벌레는 총 3종류고요. 폭탄 먼지벌레라고 불리는 그 방귀벌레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반디 영상 시청해주세요. 자, 먼저 소개해드릴 곤충 첫 번째 딱정벌레는 이 풀색 명주 딱정벌레입니다. 자, 지금 옆에서 싸우고 있는 딱정벌레 이름은 우리 딱정벌레인데요. 지금 색깔의 차이가 조금 나죠? 풀색 명주 딱정벌레는 풀색깔이 굉장히 멋있게 나고 있습니다. 자, 이 풀색 명주 딱정벌레는 이름에 걸맞게 몸통의 테두리가 전체 풀색으로 빛이 나는데요. 그래서 이 풀색 명주 딱정벌레라는 이름을 붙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명주 딱정벌레가 먹고 있는 게 저 깔따구 애벌레인데, 전에 반디가 줬던 먹이를 잘 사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풀색 명주 딱정벌레는 지금 4월, 5월 정도에 굉장히 활발히 활동하는 중이고요. 주로 주행성으로 낮에 활동을 하는 종입니다. 딱정벌레 대부분은 다 야행성으로 밤에 활동하는 종들이 많은데요. 이 풀색 명주 딱정벌레는 낮에 활동하면서 여기저기 배회하며 다른 먹이들을 사냥하는데, 주로 나비 애벌레나 나방 애벌레, 또 크게는 거미 집 속의 알까지도 먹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육식성인 곤충에 걸맞게 턱이 굉장히 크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소개해드릴 딱정벌레 종류의 이름은 우리 딱정벌레입니다. 우리 딱정벌레는 색깔이 살짝 보랏빛인데 지금 조명에 받아서 그 색깔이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라 색깔 빛깔 잘 보이시나요?
풀색 명주 딱정벌레보다는 크기가 좀 크고요. 식성은 비슷하게 포식성으로 다른 곤충을 잡아먹거나 또는 동물의 사체 또는 곤충의 사체까지도 잘 씹어먹습니다. 자, 강력한 턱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먹이를 열심히 씹어먹고 있는 우리 딱정벌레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큰 턱을 이용해서 지금 블러드웜을 씹어먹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저렇게 먹이를 먹고 있는 중에도 다른 딱정벌레가 먹이 냄새를 맡고 서로 잡아당기며 싸우는 모습을 쉽게 보실 수 있어요. 같은 우리 딱정벌레끼리 싸움을 하는 건 아닌지 한번 지켜볼게요. 예, 싸웁니다. 안 뺏겼네요. 자, 다음은 그 유명한 방귀대장 폭탄먼지벌레입니다. 자, 폭탄먼지벌레의 특징은 저 노란색 무늬 두 점이 있는 것이 특징이고, 실제로 위협을 받았을 때는 꽁무니에서 가스를 발생시켜서 분출을 하는데요. 그 가스가 순간적인 온도가 100도까지 올라가서 적을 당황시키는 그런 종입니다. 우리 딱정벌레랑 폭탄먼지벌레는 둘 다 야행성으로 주로 밤에 활동하는 종이고요. 실제로 산지에서 밤에 배회하는 모습을 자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크기는 가장 작고, 여기 있는 세 종류 중에 가장 작고 귀여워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잡았을 때는 어마어마하게 강력한 무기를 소유하고 있는 그런 곤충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생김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크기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도 매력이 있는 곤충입니다. 자, 반디가 한번 건드려서 방구를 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구를 안 끼는데 그렇다고 해서 절대로 손으로 만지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제가 먹이로 줄 나방 애벌레 이름은 밤나방 애벌레입니다. 이 밤나방 애벌레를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자, 몸이 터진 게 아니고 지금 실제로 공격받은 것처럼 해서 이런 분비물을 방어물질로 분비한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이 밤나방 애벌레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꿈틀꿈틀 나왔습니다. 자, 벌써부터 애벌레 움직임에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 자, 밤나방 애벌레 잘 기어다니고 있죠? 자, 공격했습니다. 우와, 실제로 풀색 명주딱정벌레는 나방 애벌레를 저렇게 자주 사냥하게 돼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놓자마자 바로 사냥을 하네요. 자, 먹이를 먹고 있습니다. 자, 어디론가 끌고 가는 풀색 명주 딱정벌레입니다. 자, 폭탄먼지벌레가 갑자기 가담을 하기 시작합니다. 힘이 굉장히 좋네요. 자기 몸집보다 어떻게 보면 길이가 긴 나방 애벌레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자연 상태에서도 이런 모습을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배회하며 사냥을 자주 하는 종이기 때문에요. 나방 애벌레도 참 불쌍하네요. 자, 우리 딱정벌레랑 싸우고 있습니다. 서로 먹겠다고 우리 딱정벌레가 물었어요. 서로 배가 많이 고팠나 봅니다. 아, 이때 폭탄먼지벌레까지 가담을 하려더니 도망갑니다. 와, 치열한데요. 폭탄먼지벌레까지 붙었습니다.
레슬링 한 판을 보는 것 같습니다. 우리 딱정벌레한테 뺏겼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주행랑을 치고 있지만 다시 만났어요. 또 다시 물고 싸움이 났습니다. 엄청 치열합니다. 자, 우리 딱정벌레의 승리로 보입니다. 도망가느라 정신이 없네요. 굉장히 빠릅니다. 또 만났습니다. 사육 용기가 작다 보니까 계속해서 만나네요. 자연 상태에서는 도망가면 끝이 나겠죠? 아우, 지금 냄새가 굉장히 지독한데 분비물로 공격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홍색 물질이 그 딱정벌레가 분비한 분비물입니다. 이 냄새가 굉장히 그 치즈 썩은 냄새 같은 고약한 냄새가 납니다. 딱정벌레 3마리가 한 애벌레를 먹겠다고 씨름을 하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애벌레에겐 사자굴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육을 하실 때는 mealworm이라든지 곤충 젤리라든지 이런 자연에서 만나기 힘든 그런 애벌레들을 먹이를 주는데 실질적으로 자연물의 먹이를 주니까 정말 좋아하네요. 자, 이 싸움의 끝은 누가 이길지 궁금합니다. 애벌레의 모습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애벌레는 지금 정작 저쪽으로 갔어요. 근데 서로 먹이를 뺏겠다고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유있게 먹잇감을 먹고 있는 풀색명주 딱정벌레입니다. 드디어 싸움이 끝난 듯한데 지금 남은 애벌레 조각으로 싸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반디와 함께 한국의 딱정벌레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다소 영상이 좀 징그럽게 느끼셨을 수 있을 텐데 그래도 이렇게 아름다운 우리 딱정벌레와 풀색명주 딱정벌레, 폭탄먼지벌레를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어휴, 너무 치열하게 싸우네요. 자, 그러면 반디는 앞으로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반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